안녕하세요. 과천도시공사 수영장 이혜선 선생님이에요. 우리 어린이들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집에만 있기 힘드시죠? 저희 수영장 선생님들이 수영장이나 야외에서 물놀이 활동 시 안전을 위한 재밌고 유익한 영상을 준비해봤어요.
나의 안전은 내가 지킨다. 수영이나 물놀이 전 꼭 기억해야 할 안전수칙 지키기. 첫 번째는 준비 운동하기예요. 차가운 물에 몸이 놀라지 않고 적응할 수 있도록 준비 운동 꼭 해주세요. 두 번째는 물에 입수하는 방법이에요. 심장에서 먼 곳부터 다리, 팔, 몸통의 순으로 물을 묻히고 들어갑니다. 사다리를 두 손으로 마주잡고 천천히 내려가고 올라오기. 풀사이드에 앉아서 몸을 돌려 바닥을 짚고 뒤로 내려오기. 올라올 때는 양손으로 풀사이드 바닥을 짚고 가벼운 반동을 이용해 한쪽 무릎씩 천천히 올라옵니다. 이때 손이 미끄러져 바닥에 부딪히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세 번째는 미끄럼 주의예요. 풀 주변 바닥에는 물기가 많아 미끄러짐 사고가 많아요. 항상 조심조심 걸어 다니세요.
나의 안전은 내가 지킨다. 안전수칙 지키기 어렵지 않죠? 다음 시간엔 위기상황에 대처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볼게요.